도윤불교TV 염불 감응 실화 시리즈, 염불로 아들을 살리다. 기적의 교통사고 탈출. 염불은 헛되지 않습니다. 마음 깊은 믿음과 간절한 염원이 닿을 때 기적은 찾아옵니다. 오늘 전해드릴 두 이야기는 바로 그런 기적의 현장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염불 감응의 실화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염불로 아들을 살리다 기적의 교통사고 탈출. 늦은 밤, 고요한 집안에 갑작스레 울리는 다급한 노크 소리. 방문을 연 순간 어머니의 긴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병원에서 전화가 왔는데 내 친구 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했대. 지금 위급하대니 내가 대신 병원으로 가줘야겠다. 그 친구는 해외에 장기 체류 중이었기에 올 수 없는 상황. 급히 병원에 도착한 순간 이미 한 명은 숨을 거둔 상태였고 친구의 아들은 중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의사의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 상태로는 힘듭니다. 즉시 다른 병원으로 옮겨야 합니다. 친구의 아내는 거의 기절할 뻔했고 구급차에 올라탄 우리들은 가오슝의 대형 병원으로 긴급 이송을 시작합니다. 그 구급차 안에서 저는 나무아미타불을 읊조리며 그들에게도 함께 염불을 권하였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염주를 아이의 손목에 채우며 저는 마음 깊이 발원하였습니다. 부처님, 관세음보살님, 이 아이를 제발 살려주십시오. 그때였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려는 찰나 대로를 따라 강한 회오리 바람이 일더니 병원 현관으로 직선으로 휘몰아치듯 들어간 것입니다. 맑은 날씨에 무슨 돌풍이람. 의사와 간호사들이 놀라 피하는 사이 저는 그것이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어쩌면 보살님의 가피가 임하신 게 아닐까? 그리고 수시간 후 의사는 수술실에서 나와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더 이상 이상이 없고 뇌에도 손상이 없습니다. 친구의 아들은 기적처럼 살아났고 심각한 후유증도 남기지 않은 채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욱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염불은 허공에 사라지는 소리가 아니라 보살님의 응답을 이끄는 다리임을. 두 번째 이야기. 부처님께 울며 호소하니 손자가 다시 살아나다. 대만 타이중 북툰의 시골 마을에 사는 외림치 아주머니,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아준소라 불렀습니다. 매주 법문을 듣고 매일 염불을 드리는 평범한 불자였습니다.
그녀의 딸 아라는 열여덟 나이에 시집을 갔고 손자 아달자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가 세 살 되던 날 마당에서 놀던 아달자에게 갑자기 돼지 한 마리가 달려들어 아이를 들이받았습니다. 그날 이후 아이는 고열에 시달리다 결국 의식을 잃고 이십 일 동안 생사불명의 상태에 빠졌습니다. 한방도 양방도 무엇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여덟 시 아이는 끝내 숨을 거두었습니다. 사망진단서까지 발급되었고 시신은 거실에 안치되었습니다. 아준소는 쓰러질 듯 염불을 올리며 울부짖었습니다. 아미타불 관세음보살님, 이 동네에서 저 하나만 부처님을 믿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비웃습니다. 가난한 주제에 무슨 부처냐 염불이냐 합니다. 그런데 왜 저를 외면하십니까? 온 마음을 다해 토해낸 그 간절한 기도. 그리고 새벽 네 시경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눈부신 금색 광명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리더니 거실로 직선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순간 죽은 줄 알았던 아달자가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린 것입니다. 급히 달려온 어머니, 아이는 포대자루를 젖히고 일어나 물을 삼킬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병원으로 달려간 가족들. 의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죠? 죽은 아이가 살아나다니요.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더 이상 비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염불의 위력을 증명한 증인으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세상에는 이성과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간절한 마음, 지극한 신심, 그리고 지속된 염불은 때로는 기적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이 오늘도 염불을 올리는 그 마음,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 이야기는 각세순간과 염불감응 견문록에 실린 실화를 바탕으로 각색되었습니다. 도윤불교티비는 정토종의 신앙과 염불의 감흥을 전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로 함께 염불의 공덕을 널리 나누어 주세요.